제가 지금까지 제 유튜브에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의 경험담을 계속 올렸었습니다. 제가 맨발 걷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 경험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맨발 걷기를 먼저 한 사람, 한 분들의 경험을 이렇게 계속 올렸었는데, 지금 제가 이제 맨발 걷기를 한 지 이 개월이 조금 넘었습니다. 그래서 제 경험담을 한번 소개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제가 맨발 걷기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일어나는 게 굉장히 힘들어졌어요. 아침에 일어나, 일, 어, 침대에서 일어나기가 싫고 이래저래 어, 하다가 어떻게 일어나도 몸 상태가 아주 음, 무겁고 힘들어서 이렇게 아침 오전 내내 그냥 비몽사몽, 어떻게 보면은 힘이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내게 되더라고요. 두 달이 지나고 지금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거는 굉장히 예, 몸이 가뿐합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, 밤에 자다가 화장실에 가는 것 횟수가 좀 많았어요. 아, 많을 때는 뭐 한 세네 번 정도 이렇게 가, 가는 적도 있었고, 어, 그래서 깊은 잠을 좀 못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같이 힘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지금 두 달 정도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은 아, 이제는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. 중간에 한 번 정도 화장실에 가는 정도고, 어, 어제 저녁에는 한 번도 가지 않고 바로 일어났네요. 아, 그 다음에 세 번째는, 아, 제가 좀 입에서 구취가 많이 나, 났어요. 구취가 많이 나가지고, 어, 치과에 가서 검진도 해보고, 그 다음에 내과에 가서 어, 처방약도 받아서 먹어도 바, 봤는데, 글쎄요, 그때 별 효과를 못 본 것 같아요. 계속 아, 입에서 심한 냄새가 난다고 아, 와이프가 <laughs> 그러, 그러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그, 그런 소리를 듣고 나니까, 아, 나- 남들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꺼려지고 상당히 위축이 된 상태가 되었어요. 아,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고 많은 효과를 봤다는 분들이 증언하는 사례들을 유튜브에서 찾아보고 저도 맨발 걷기를 한번 시작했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은 그 상태가 상당히 개선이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알아볼 정도로 어, 많이 개선이 되었고, 어, 그래서 다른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는데도 조금 어, 심리적인 위축감에서 좀 벗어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저 맨발 걷기를 한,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일단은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인 건데요. 아, 밖에 나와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을 마시고 또 자연과 접하면서 어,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쉬다 보면은 아, 모든 잡념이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아, 여러 가지 그런 그 에너지가 제 몸에 충전이 되는 것 같다는 <clears throat> 느낌을 받습니다. 맨발 걷기를 하는 분들의 많은 사람들, 많은 분들도 이런 것 때문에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어떤 특별한 병을 뭐 고치기보다도 이렇게 나와서 운동을 하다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또 몸 상태가 좋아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모든 어떤 자기가 가지고 있던, 어, 질병들이 치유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간략하게 제가 이 개월 동안 맨발 걷기를 하면서 느낀 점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맨발 걷기를 하고 나면은 머리가 맑아지고 기분이 좋아진다는 점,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는데 피곤하지 않고, 어, 기분이 좋은 상태에서 일어나 하루의 일과를 시작할 수 있다는 점, 그 다음에 밤에 자주 화장실을 가던 횟수가 많이 줄었다고, 줄었다는 점, 그 다음에 입에서 나던 냄새가 아, 많이 개선이 되었다는 점입니다. 아, 지금 대략적으로 이야기해도 한 네 가지 정도가 저한테 아, 이 개월 동안 하면서 나타난 아, 증상들이 아닌가, 나타난 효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